빅매치네.
제가 이번에 붙어보고 싶은 분은 양지원 씨.
분은
양지원 씨.
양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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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양지원 씨.
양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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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양지원 너 나와.
어, 양지원 박수 치면서 나옵니다. 박수 치면서 어, 보내겠다.
아, 올 것이 왔다.
나 건방지게 나온다.
어, 양지원 박수 치면서 나옵니다. 박수 치면서 어, 보내겠다.
올 것이 왔다.
박수까지 칠 일인가? 제가 그렇게 못하게 보였나? 기분이 상당히 나쁘더라고요.
아니 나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아니 나 아니 나 임영웅 형 하려 했어. 네.
지원 씨.
네.
제가 지목을 했을 때까지만 해도 제 이름을 모르셨다고 들었거든요. 어, 지금 한번 잘 봐두세요. 김중연. 기억하시죠?
아, 중연 씨.
예.
아, 제가 김중연 이름 꼭 기억해 드릴게요. 근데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은 양지원 세 글자만 기억합니다.
어, 세다. 멘트 세다.
와우.
세다 세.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빅매치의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양지원 삼촌이요.
양지원 선배님.
네, 지원이요.
지원이는 제가 제 응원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원이 워낙 자신만만해서 해가지고 저는 아까 전에 나오는데 지원이가 이러면서 나왔잖아요. 이게 물론 컨셉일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같았거든요.
사실 처음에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금이라도 가나 한번 계란으로 계속 쳐보자.
잊으면 모두 그만인 것을 왜 이렇게 잊지 못할까. 오지 않을 그 사람을 행여올까 기다리는.
잘한다는 느낌은 못 받았었어요.
어, 이거 뭔가가 내가 잘하는 걸 한번 하면은 예, 그냥 비빌 수 있겠구나. 예, 그냥 비빌 수 있겠구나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요.
너 되게 근데 성공 미팅 갔다 와서 좀 약간 자신감 더 생긴 것 같은 느낌이다.
예, 노래 듣고 생겼어요. 듣고.
먼저 선공자 김중연 씨 무대 옆으로 나와 주십시오.
어, 물까지 챙겨주는 여유.
자, 준비되셨으면 음악 주세요.
원곡이 너무 좋아서 약간 모 아니면 도가 좋을 것 같아요.
버들잎 따다가 연못 위에 띄워놓고 쓸쓸히 바라보는 이름 모를 소녀.
어머나, 어머나.
밤은 깊어가고 산새들은 잠들어 아무도 찾지 않는 조그만 연못 속에 달빛 젖은 그 빈 물결 바람에 이 누나 출렁이는 물결 속에 마음을 달래려고 말없이 기다리다 쓸쓸히 돌아서서 안개 속에 떠나가는 이름 모를 소녀.
얘 참 잘하는 애네요.
네, 기본기가 딱 있는 건데.
응.
어, 뭐야? 왜 섹시하지?
어.
밤은 깊어가고 산새들은 잠들어 아무도 찾지 않는 조그만 연못 속에
아, 나오네.
말없이 기다리다 쓸쓸히 돌아서서 안개 속에 떠나가는 이름 모를 소녀 떠나가는
아.
아, 호소력도 좋고.
이름 모를 이름 모를 소녀 이름 모를 소녀 소녀.
김중연 씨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주실까요? 네.
와, 수고했어.
감기 걸리겠네, 쟤는.
아까 물 뿌리고 막 좌절하더라고, 지연이.
느닷없이 이제 샤워신이 나와서 여러분 대단한 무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에는 양지원 씨의 무대입니다. 나와주십시오.
여기 지원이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가 얘가, 얘가 완전 잘해야 자기가 되는 거고 얘가 진짜
맞아, 관건이야.
네.
지금 얘도 잘했거든, 멋있고.
아.
그래도 좋은 걸 뽑아야지.
왜 갑자기 긴장하는 표정이야?
긴장하지.
긴장하지. 엄청 긴장했는데?
긴장 안 할 수가 있나.
관객들이 있으니까 그 호응을 같이 보니까 더 그렇겠죠.
아, 완전 그냥 진짜 제대로 칼 갈았다. 좀 위축되는 그런 느낌? 아, 더 긴장되네요.
잊어야 한다고 다짐하면서 돌아섰던 가슴 속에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알 수 없는 그대 생각.
왜 그러?
잊으면 모두 그만인 것을 왜 이렇게 잊지 못할까.
오지 않을 그 사람을 행여올까 기다리는 바보 같은 미련일까.
아, 더 잘해야 되는데. 더 잘해야 되는데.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니야. 컨디션은 아니야. 백 퍼센트.
생각을 말자고 다짐하면서 방황했던 지난 세월, 미움인지 그리움인지 떠나지 않는 그 모습 잊으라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나가버린 그 사람인데
이 자리 훨씬 잘하네.
기다리면 무엇하나 애태우면 무엇하나 이젠 모두 잊어야지.
감사합니다.
네, 양지원 씨의 무대였습니다.
아, 색깔이 너무 달라서 둘이.
어, 색깔이 너무 다르다.
모르겠는데.
자, 이제
너무 어려워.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중연과 양지원 가운데 한 분을 선택해 주십시오. 누군가는 다음 라운드로, 누군가는 집으로.
아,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못하겠잖아, 더.
결정해 주십시오. 사, 삼, 이, 일. 투표 종료합니다. 자, 과연 누가 승자가 됐을까요? 늘 제작자 마인드로 무대를 지켜보시는 이무송 마스터의 의견 한번 들어봅니다.
우리 먼저 선공해줬던 김중연 씨가 락 사운드의 그 아주 특유의 그 샤우팅 창법을 트로트에 잘 얹어서 퍼포먼스도 좋았고 아주 멋진 무대였습니다. 정말 어, 괜찮았고요. 그리고 우리 양지원 씨는 뭐 워낙 완벽한 트로트 곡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을 하나 좀 제가 꼭 찍어보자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어른이 됐어요. 이십 대 중반을 이제 넘어가는 나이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서 부르고 배웠던 그 트로트 창법이 아직도 습관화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삶의 어떤 무게만큼 트로트를 표현할 때 그 무게를 조금 더 얹어 실었다 그러면 아, 더 완벽한 완벽 이상의 아, 그 음악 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두 분 정말 잘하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 일단 김중연 씨가 감정은 아, 생각했던 것보다 아, 이런 감정을 낼 수 있을까라고 저는 느낄 정도로 감정이 풍부했고, 아, 그리고 우리 양지원 씨는 워낙에 오랫동안 노래를 했기 때문에 기본기가 너무나 탄탄하다는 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저 또한 너무 정확히 알고 있는데 제가 불안하면서 봤거든요. 음정 때문에.
음정 안 좋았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공이 있어서 그런지 끝까지 잘 마무리하신 것 같았어요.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나왔어요?
아, 깜짝 놀랄 만한 결과입니다. 김중연, 양지원 표 차이는 한 표 차입니다.
와!
한 표 차입니다.
와!
진짜?
박빙의 승부고요. 한 표 차입니다.
한 표 차, 한 표 차, 한 표 차.
한 표 차래, 한 표 차.
야.
일 대일 데스매치 결과를 공개합니다. 자, 누가 다음 라운드에 직행하게 될까요? 락 트로트 가수를 꿈꾸고 있는 김중연과 뼛속까지 트로트 양지원 씨의 대결. 승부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 표차 박빙의 승부. 마스터들이 선택한 승자는 누굽니까? 보여주세요. 한 표 차이로 누군가는 다음 라운드로, 누군가는 집으로.
자, 과연
결과 보여주세요.
양지원 선배님.
아, 눈 감고 계셔. 어, 내가 왜 이렇게 떨? 제발.
결과 보여주세요. 승자는
와!
승자는
와! 어떻게 된 거야?
김중연입니다. 김중연이 이겼습니다.
대박!
우와!
김중연 승자입니다.
제 자신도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고 부족한 부분이 많았다는 느낌은 듭니다.
김중연 됐어요.
자, 육 대 오입니다. 육 대 오.
오!
한 표 차이로, 한 표 차이로 김중연 씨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박이네. 박빙이었습니다. 박빙. 와.
자, 두 분 수고하셨고요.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 표 차이의 승부였습니다.